아직도 가슴 속에 남아있는 드림카가 있다면 어떤 차일까요? 당시엔 너무 비싸서 혹은 아직은 어려서 구입하지 못했던 차가 있었던 반면 지나치게 화려하고 신선한 이미지를 가지고 있어서 섣불리 선택하지 못했던 차도 있었습니다. 자동차는 그저 이동수단 중 하나이지만 자신을 나타내는 정체성이기도 했기 때문에 타인을 의식하지 않을 수가 없었기 때문이죠. 90년대에도 그런 차가 있었습니다. 지금 당장 나와서 판매해도 어색하지 않을 차, 직선과 깎아내릴 듯한 라인으로 대중들의 시선을 한눈에 받은 차, 바로 대우 에스페로입니다. 이 대우 에스페로는 비운의 차이자 저평가된 차량이기도 합니다. 대우그룹이 부도나기 전만 하더라도 현대 기아차와 경쟁할 수 있는 가장 강한 경쟁 차량이었습니다. 당시만 하더라도 기술은 사오면 된다는 대우 김우중 회장의 고집으로 해외 차량을 라이센스를 통해 생산하는 게 일반적이었습니다. 주로 유럽이나 북미 계열 차량이 주를 이루었는데요. 디자인은 유럽에서, 엔진은 미국에서 가져와 이것저것을 짜집기해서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그 와중에도 자체 개발했던 차가 있었는데요. 1986년부터 1990년까지 대우차에서 자체적으로 개발한 고유 모델이 바로 대우 에스페로입니다. 이 프로젝트명은 제이카, 독일 오펠에서 가져온 르망 차체를 일부 개량해서 만들었습니다. 디자인은 대우차가 주로 거래했던 이탈리아 쪽에서 주문을 했으며 선택한 회사는 그루토 베르토네였습니다. 주요 차량으로는 람보르기니 미우라, 알파로메오 줄리에타, 피아트 131, 람보르기니 디아블로 등 세계적인 차량들을 만들어낸 회사였습니다. 전체적인 디자인 자체는 시트로엔과 유사했으며 소나타가 장악하고 있었던 중형 시장에 큰 파란을 일으켰습니다. 장착된 엔진은 자체 개발한 2.0, 1.8, 1.5, SOHC, DOHC 엔진이 있었고 가솔린과 LPG를 사용했습니다. 최대 출력은 100마력으로 스퀘어 타입 엔진이었고 5000rpm대에서 최고 출력이 나오는 차량이었습니다. 에스페로는 다소 애매한 포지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중형 사이즈를 지향했지만 바로 윗급으로 판매되고 있었던 후륜구동 방식 프린스가 있어서 판매 간섭이 있었습니다. 차체는 큰데 배기량이 작아서 경쟁 차량 중 현대 엘란트라와 비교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결국 절충된 세그먼트는 소형도 중형도 아닌 준중형이라는 차급을 달게 되면서 프린스보다 한 단계 낮은 위치에 있었습니다. 택시 차량으로도 사용된 적이 있었고 해외 수출량도 제법 있었습니다. 가장 인상적인 디자인 포인트는 전면 그릴을 거의 찾아볼 수 없는 미래지향적인 디자인. C필러부터 후면 유리 라인이 하나로 이어지는 디자인은 지금 나와도 전혀 이질감이 없는 모습입니다.
에스페로의 공기저항 계수는 0.29cd로 가장 오랫동안 가장 낮은 공기저항 계수를 자랑했습니다. 딱 하나 아쉬운 점이 있었다면 새로 개발한 엔진 내구성이 좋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자동차를 한번 구입하면 잔고장 없이 타는 게 가장 큰 복이라 여길 정도로 유지 관리가 어려웠던 탓에 잔고장이 많은 차라는 소문은 자동차에게 있어서는 가장 큰 문제점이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용했던 캐치프레이즈는 2000cc 신중형 세단, 강한 차, 멋진 차, 화려하고 강한 차, 여유 있는 생활, 여유 있는 차, 쾌적 드라이빙, 중형급의 멋과 여유, 멋 그리고 여유라는 표현을 자주 쓸 정도로 중형차와 멋있는 디자인을 강조하는 표현들이 인상 깊었습니다. 특히 후면 테일 램프 디자인은 요즘 전기차에서도 찾아볼 수 있는 하이테크한 면모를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어렸을 적 가장 멋있다고 생각했던 자동차 에스페로. 당시 이 차를 타고 도로를 다니기만 해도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 많던 에스페로를 다시 찾아보는 건 이젠 힘든 일이 됐는데요. 에스페로와 함께했던 추억만이라도 함께 나눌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자동차에 대한 인문학적, 공학적 상식 그리고 신차 리뷰도 ALLRIDE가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에스페로에 대한 여러분 추억이 있으신가요? 저는 어렸을 때 에스페로를 보면서 가장 멋진 차이고 나중에 돈을 많이 벌면 꼭 에스페로를 사겠다라고 생각했을 정도로 정말 멋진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전면부터 후면까지 하나로 이어지는 캐릭터 라인, 당시에 유선형 자동차들이 많았지만 당시 유럽만 하더라도 직선 차량들이 더 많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인기를 덜 받았던 차량이, 특히 전체적으로 유리가 많이 들어가서 우리나라 차량보다는 매입 수입 차량이라는 느낌이 더 많이 들 정도였는데요. 바로 윗급이었던 프린스와 체급 차이가 조금 애매해서 중형이라기보다는 준중형이라는 말이 아마 이때부터 처음 사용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도 듭니다. 여러분들의 추억을 함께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